안녕하십니까 도민 여러분, 부안군 선거구 문화건설안전위원회 김정기 의원입니다. 이번 제399회 임시회에서 농촌유학 활성화 사업의 지속가능한 정책 방향에 대한 내용으로 5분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민선 8기 출범 이후 교육 거버넌스 구축이라는 큰 변화를 가져왔으며 농촌 유학 활성화 사업도 그 연장선에서 추진하는 사업으로 농촌 학교와 지역사회에 새 숨을 불어넣어 줄 것으로 적지 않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사업이 지향하는 바를 온전하게 실현하기 위해서는 농촌 유학 활성화 사업에 대하여 단순히 생태 체험의 협의적 개념이 아니라 농촌 지역 교육 학교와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광의적 개념으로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하며, 학교가 1차적인 주체가 되고 도와 교육청이 2차적인 주체로서 학교를 지원하는 구조가 되어야 이 사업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정에 의존한 직접 지원 방식을 폐기하고 소위 시골 학교의 경쟁력을 높임으로써 학생과 학부모와 스스로 원해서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수요 맞춤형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도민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김정기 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부안군 선거구 출신 문화건설안전위원회 김정기 의원입니다. 교육협력 거버넌스는 민선 8기 출범 이후 가장 특징적인 변화 중 하나입니다. 이를 위해 교육소통협력국 신설을 필두로 해서 지사님과 교육감님이 손을 맞잡고 교육협력을 견인해 나가는 것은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농촌 유학 활성화도 그 연장선에서 추진하는 사업으로서 위축 일변도의 농촌 학교와 지역사회에 새 숨을 불어넣어 줄 것으로 적지 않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본 의원 역시 지혜와 역량을 모아 농촌 유학 활성화 사업을 추진하는 게 될 경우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지역 발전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다만 이 사업의 지속 가능한 방향성에 관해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농촌 유학이 지나치게 협의 개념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농촌 유학에 대한 인식은 도시 아이들이 농촌에 와서 일정 기간 동안 생태 체험을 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는 공식 자료에서도 확인됩니다.
농산어촌유학 지원조례와 농촌유학협의회 회의 자료에서는 농촌유학 정의를 시골살이 체험으로 협소하게 한정시키고 있고, 얼마 전 체결한 농촌유학 활성화 업무협약서는 공동체 의식과 생태교육의 중요성에 인식을 같이하며 도시와 농촌의 공존과 상생을 위한 협력체계 구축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업이 애초부터 도시 아이들의 생태 체험이나 시골살이 정도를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는 것인데, 이러한 협소한 인식을 가지고 지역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지역 경제활동 가능 인구 유입과 정착을 유도하며 학생 수 급감 및 지방 소멸에 대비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둘째, 직접 지원 방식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현행 농촌 유학 활성화 사업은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해서 각 기관이 일정 비용을 지원하는 직접 지원 방식입니다. 하지만 재정 투입에 의존해서 농촌 유학을 유도하는 것은 한계가 뚜렷할 수밖에 없고 한정된 예산의 범위를 초과하는 유학생을 받을 수 없게 되는 문제가 불가피합니다. 셋째, 농촌 유학 활성화의 주체는 학교라는 점을 대전제로 해야 합니다. 전라북도와 교육청이 주도하고 학교는 여기에 참여하는 구조로는 한계가 뚜렷합니다. 당장 일선학교의 왜곡된 인식을 초래할 수 있는 협력학교라는 개념부터 폐기해야 할 것입니다. 이 개념에는 도와 교육청이 주최하고 학교는 협력에 응하는 피동적인 객체라는 인식이 깔려있기 때문입니다. 농촌유학 활성화 사업은 단순히 생태 체험이 아니라 학력 인구 감소와 인구 소멸에 직격탄을 받고 있는 농촌 지역 학교를 살리고 나아가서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사업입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접근 방식을 광의의 개념으로 전환하고 구체적인 사업 방식도 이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수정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학교가 1차적인 주체가 되어야 하고 교육청과 전라북도가 2차적인 주체로서 학교를 지원하는 구조가 되어야 합니다. 교직원 여러분의 생각과 의지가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사업 설계가 정교해도 현장에 계신 분들의 의지가 없다면 백약이 무효일 것입니다. 아울러서 재정에 의존한 직접 지원 방식을 폐기하고 소위 시골 학교의 경쟁력을 높여서 학생과 학부모가 스스로 원해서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수요 맞춤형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진안 아토피 학교처럼 그 학교에서만 기대할 수 있는 무엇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은 단기 체험 프로그램 수준의 특성화 프로그램은 무늬만 특성화뿐 개별 농촌학교의 차별성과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과는 거리가 멉니다. 도내 초중고는 58.6%는 농촌에 소재한 농촌학교입니다. 이 중 학생 수 60명 이하인 학교가 38%이고 30명 이하도 30%나 됩니다.
따라서 농촌 유학으로 학교를 살리는 것은 곧 전라북도의 교육 현실을 개선하는 일이며 지역의 체질을 바꾸는 중차대한 사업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농촌 유학 활성화 사업을 체험 수준으로 바라보면서 주도로 유학생을 채우는 데에만 몰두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